자, 어, 일단 이 표지가 상징하는 게 딱 보이죠? 근데 여기 지금 빠졌네. 원래 우리 저 책에 잘 보면 여기다가 그 전파망원경 뭐 이거 딱 깔았는데, 그래서 어, 예, 예. 그 전 버전이구나. 자, 일단 이게 펜타곤이죠. 어, 펜타곤, 유에프오, 그리고 아까 그 전파망원경 SETI, 어, 이제 그런 상징을 담고 있는 표지고요. <clears throat> 어, 그래서 그 실제 이 책이 뭐 이번에 나왔지만 사실은 거기 담겨 있는 자료들은 옛날부터 주물럭주물럭 했던 여러 가지. 어, 근데 결국은 책으로 엮어내려면 뭔가 이렇게 스토리 라인을 짜서 배치를 해서 이제 책이 나와야 되는데, 어, 조각 얘기들만 쭉 있었고 그 정리가 안 되고 그 한참을 지내다가 어, 어느 시점에서 이제 한번 줄거리를 만들어 보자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책을 쓸 때, 어, 고민했던 거는 그 유에프오 초창기 얘기들이 일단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이 너무, 어, 오래됐고, 하나는 오래됐고, 또 너무, 어, 일단 이쪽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너무 뻔할 수 있는 얘기, 아주 그 교과서적인 초반의 얘기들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 그래서, 어, 결국은 그렇게 그 초반의 얘기들은 조금 그 그런 이미 많이 익숙한 그런 전형적인 몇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어, 뭐죠? 케네스 아놀드 사건, 또 로스웰 사건, 뭐 이런 것들은, 어, 이미 알고 있는 부분은 상당히 덜어내고, 어, 조금 더 고민해 볼 만한 그런 부분들을 좀 강조를 했고요. 어, 그리고, 어, 이 책에 결국은 그 앞부분에서 그 주로 내용은 뭐냐, 어, 그 유에프오에 관해서는 사실 여러 자료들이 많죠. 전 세계적인 뭐 자료, 우리나라 자료도 있고 한데, 이 책은 주로 이제 미국에 초점을 많이 맞췄어요. 미국 얘기 위주로 했고, 그래서 미국에서 처음 유에프오 소동이 났을 때 그 실제로 조사했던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었느냐, 이제 그런 부분들. 그래서 그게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다시 이 문제가 됐잖아요. 이천이십 년 전으로.
어, 근데 역시 보면은 세월은 달라졌죠. 변했지만, 어, 펜타곤이라는 그 무대에서 원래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어, 계속 그 다뤘던 문제, 연속적인 연속선상에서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어, 그래서, 어, 이미 초반에 했던 그 고민들이, 어, 다시 지금 재, 재론되고 있는 거죠. 어, 그 형태만 조금 바뀌었을 뿐 역시 세월이 지났지만 고민하는 내, 내용은 똑같다. 뭐 그런 메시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책을 쓰면서 이제 SETI를 집어넣는데, 어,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이 SETI 계획에서 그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인물이 둘 있는데, 어, 드레이크 박사, 드레이크 방정식 했던 프랭크 드레이크하고 칼 세이건이죠. 그래서 이 책에서 초반 처음부터 끝에까지 그 스토리 라인을 쭉 연결 끌고 가는 중요 인물이 사실 칼 세이건이에요. 그래서 칼 세이건이 어렸을 때부터 유에프오로 굉장히 관심 많고, 어, 그랬고, 그리고 하버드대 교수가 돼서, 어, 상당히 출세를 할 수, 하는 상황에서, 어, 어떻게 보면 이 유에프오가 걸림돌이 돼서 하버드대에서 쫓겨나죠. 어, 그리고 코넬로 옮기고 뭐 이, 이런 얘기들이 이제 쭉 있고, 그 와, 어, 그런 상황에서 칼 세이건이 어떤 역할을 했고, 또 초반에 그렇게 굉장히, 어, 유에프오에 긍정적이었는데, 어, 그렇게 하버드에서 쫓겨나는 그런 뭐, 어, 상황에서 이제 변하죠. 그 태도가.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상당히 반대 쪽으로 넘어갔는데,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이제 좀 다뤘고요, 중간에. 어, 그리고 실제로 칼 세이건이 유작으로 남긴, 그러니까 죽기 직전에 책이 나온 게 천구백구십오 년에, 어, 악령이, 악령이 깃든 세, 세상인가요? 악령이 출마. 그 책을 썼는데, 그건 사실 칼 세이건이 썼다기보다는 그 부인이 주로 썼다고 봐요. 제, 제가 보기에. 왜냐면 그때 이미 거의 어, 그 암 때문에 상당히 힘들었던 상황이고, 어, 물론 이제 칼 세이건이 마지막에 뭐 그거 쭉 했지만은 그 부인이 자료 같은 것도 정리 다 하고, 그 부인이 생각하는 칼 세이건을 그 당시는 아마 내가 봤을 때는 학자로서 그동안 그 불명예스러웠던 부분을 좀 제거하고 뭐 이런 정지 작업을 하는 과정의 그 책이었다고 보고요. 어, 그런 와중에서 있었던 상황들, 어, 그, 그 책에서 이제 저걸 다루죠. 접촉자 얘기도 나오고, 피랍 사례도 나오고, 그다음 미스터리 서클 얘기 나오는데, 이 세 가지를, 어, 아주 단편적으로 다루고요. 어, 특히 미스터리 서클은 책 한 권 딱 보고서 썼어요.
그 책도 좀, 아, 하여간, 어, 그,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소개했고, 어, 근데 그 사실 미, 어, 유에프오 신드롬이라고 하면 내가 지금 와서 정의하면은 유에프오 접촉, 피랍, 그다음에 미스터리 서클 형성, 그다음에, 어, 바로, 어, 가축 도살, 요 네 가지를 어, 뭐 시-, 신드롬으로 전 보거든요. 요즘은 이제 바-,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버렸는데, 그래서 보면 칼 세이건의 그 마지막 그 책에서는 그 세 가지를 다뤄요. 접촉, 피랍, 어, 미스터리 서클. 어, 근데 이 가축 도살 얘기는 없어요. 근데 왜 없나 봤더니 그 당시 식자들 사이에서 이거는 이제, 에, 사탄 숭배교나 뭐 이런 쪽에서 하는 거로 거의 받아들여지던 시기, 어, 그렇게 그런 배경 때문에 이건 이제 유에프오하고는 연관을 안 시켰죠. 그 칼 세이건은. 근데 그 전후로 해서 유에프오하고 관계가 있다는 생각, 그런 주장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게 본격적으로, 어, 사실 이 이천 년대의 유에프오 사건이 재조명되게 만든 계기가 뭐냐면은 그 유타주에 있는 스킨워커 목장에서 이 사건인데, 거기서 보면 전형적으로 가축 도살 사건과 이제 유에프오도 나타나고 뭐 그러죠. 어. 그래서 그 얘기가 이제 칼 세이건 마지막 책 이후에 배치가 돼서, 어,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걸 징검다리 삼아서 이제 이천 년대의 유에프오, 어, 사건이 다시, 어, 재조명되고, 어, 살아나서 지금 논란이 되는, 어, 그런 부분까지를 이제 커버를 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이 책은 미국에서의 유에프오 사건의 초기 발단 때부터, 어, 현재 최근 상황까지를 이제 쭉 엮어서 설명을, 어, 하려고 한 책이고, 어, 그래서 아마 그 책을 읽으면 초창기에 했던 고민들이 여전히 똑같이 그대로 남아있다. 그게 해결된 게 하나도 없더라는 걸 알게 되겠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어, 이 책에서 이제 아까 칼 세이건 얘기를 했는데, 이 하버드대 천문학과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 유에프오 관련해서는 중요한, 어, 그런, 어, 역할을 했다고 할까요? 그런 어떤 배경으로 나는 보는데요. 왜냐면은 천구백오십 년대에 미국에서 유에프오 소동이 났을 때 그것을 학술적으로, 어, 설명해내서 그 논란을 잠재웠던 사람이 도널드 멘젤이라는 하버드대 천문학과 교수고요. 어, 그, 그, 저 말하자면 이제 유에프오의 부정론자의 말하자면 대표격이죠. 어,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하버드 대학교에서 칼 세이건을 교수로 뽑아준 사람도 도널드 멘젤이에요. 어, 그런데 그 당시 뽑을 당시만 해도 칼 세이건은 유에프오 지지 쪽이었고, 어, 방송 출연하거나 뭐 이런 걸 통, 활동을 통해서 유에프오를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그런 또 책도 쓰고 그랬기 때문에, 어, 도널드 멘젤이 어느 순간 이제, 근데 이 칼 세이건이 너무 나댔어요. 그러니까 다른 교수들이 이 어떤 학술적인 걸 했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을 때, 어, 기자들이 그 교수들을 만나서, 어, 저기 뭐야, 기사를 써야 되는데 칼 세이건이 워낙 마-, 말을 잘하고 그 기자들이 잘 이해하도록 이렇게 재밌게 해주니까, 어, 그 통로, 맞아, 대변인 역할을 한 거죠. 그래서 기자들이 칼 세이건을 찾아가. 그래서 기사를 만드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조명을 못 받죠. 다른 그 하버드대 그 천문학과 교수들이. 그래서 시기 질투를 하고 있었는데, 어, 바로 그 유에프오 문제가, 아, 굉장히 그 칼 세이건을, 어, 말하자면, 어, 끌어내리는데 중요한, 어, 그런 도구로 사용된 게 아니냐. 그래서 도널드 멘젤한테 계속 고자질을 했고, 그래서 도널드 멘젤이 끝까지 그 부분을 문제 삼아서 결국은 잘렸다고 이제 보는 거죠. 어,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어, 그, 그런 전통이 있는 하버드 천문학과인데 이천 년대에 접어들어서 하버드대를 대표하는 대표적인 인물, 하버드대 천문학과 대표적인 인물이, 어, 아비 로, 로브 교수라고, 어, 이 교수는 어, 보통 우리나라 학과장하고는 다르게 미국의 학과장은 실세예요. 어, 많은 걸 결정할 수 있는. 어, 그래서 십 년을 학과장을 했을 정도니까. 근데 그런 아비 로브 교수가, 어, 유에프오 긍정론도 보통 긍정론이 아니라 가장 앞장서서, 어, 전 주장하는, 어, 그런 분이 대, 바로 이제 지금 하버드대 천문학과에 있어요. 어, 그래서 그걸 또 이제 비교를 해봤죠. 그때 이 사람들이 몇 년 어떤 전공을 했고, 어, 어떤 면에서 서로, 어, 어, 이, 비슷하고 다르냐, 이제 그것도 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 SETI 계획도 지금에 와서는, 어, SETI 계획을 추진하는 사람들이 다 이 유에프오 문제를, 어, 같은 울타리 안에서 다루고 있다. 아, 어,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